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다이 이사입니다 오늘은 더뉴 그랜저 IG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저는 그랜저 IG 프리미엄 초이스고요. 2 0 2 1년시 2021년 5월입니다. 휴발유 오토 흰색에 54,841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면부, 조우석 방향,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자, 키로수 54,000km입니다. 운전석 조우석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신 바 같이 블랙박스 2채널, 어라운드 뷰 들어가 있습니다. 라운드 뷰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음, 엔진룸, 뷰가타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더뉴 그랜저 IG 프리미엄 초이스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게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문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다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가입 차량 매입, 저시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주세요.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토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서 더뉴 그랜저 IG 프리미엄 초이스 말씀드리면서요. 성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킬로수 54,841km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뉴 그랜저 IG 프리미엄 초이스 말씀드리면서요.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시 모델 키로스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 IG 6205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기 2 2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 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기 2 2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전유 그랜저 IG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